안녕하십니까? 화물운송의 동반자 적재물 배상책임보험 고객센터입니다. 전국 약 4,500여 개 SK내트럭 플러스 주유소에서 주유 후 보상한도 1억 원으로 자동 증액되는 내트럭 VIP 적재물담보와 전국 19개 화물자동차 전용 휴게소인 SK네트럭 하우스를 국내 화물운수사업자에게 화물차 주차 주유소 샤워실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작한 유튜브 영상은 국가자격 도로분야 교통안전관리자가 적재물보험 가입 방법과 사고 사례를 정리한 상담일지를 영상 제공하므로 적재물사고 발생 시 화주와 운전자 간 과실 책임을 살피고 또한 화주에게 운송 차량을 중개 대리하는 화물운송주선사업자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물이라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무료 시청입니다. 위 상담 사례 영상은 www.1588-2108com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네이버 다음 포털 사이트에서 적재물보험 또는 적재물사고 치시면 검색 가능합니다. 영상 화면의 사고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고 일시는 2018년 1월 0일 19시 시경에 서울 송파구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 내에서 피해물을 발견한 사고로 차량번호 경기 8 별표 자 2 별표 별표 1호 4.5톤 윙바디 영업용 화물차입니다. 적재물은 농수산물로서 박스 포장 포도입니다. 가입 적재물보험은 화물자동차 운송위험담보 보상한도 5천만 원이며 처리 결과는 비접촉사고 특별약관 미가입 면책으로 화주 피해 약 500만 원을 차주 겸 운전자가 현금 배상한 사고입니다. 다음으로 사고 개요로서 위의 차량은 상차지 경기도 안성에 소재하는 농산물 창고에서 위적재물을 상차한 후 하차지인 서울 송파구로 운행 중에 적재물 결박 부족과 안전운전 불이행으로 화물차 적재함 내에서 적재물 일부가 넘어감으로써 포장과일이 파손되어 피해가 발생된 사고입니다. 이번 적재물 사고가 운송사업자에게 주는 사고 교훈은 첫째, 위의 사고는 화물차 비접촉 단독 사고로 적재함에 상차된 적재물의 결박 소홀로 차량 저속 운행이 생략된 단순 적재물 사고로 자주 일어나는 적재물 파손 사고 유형입니다. 둘째 교훈으로는 면책 처리된 사유가 가입한 적재물 보험이 연간 납입 보험료가 4에서 5만원 저렴하다 하여 담보 내용의 특별약관이 누락되어 가입하였습니다. 보상한도 5천만 원의 보통약관으로만 가입된 상태로 차량 운행 중 비접촉 사고로 인한 적재물 파손을 법률적 손해배상 면책 규정으로 차주분이 전액을 화주에게 현금 배상으로 사고 처리가 종결되었습니다. 위의 사고 사례와 유사한 내용으로 인터넷 운전자 온라인 카페에서 보험에 가입하고도 적재물 사고 발생 시 보험회사에서 손해배상 면책 처리로 현금으로 변상하였다는 불만의 표시글을 자주 볼 수 있는 이유는 첫째로 적재물배상책임보험 가입 또는 접수 담당자는 차종별 화주 적재물의 분석 파악과 이에 적합한 적재물담보 특별약관 설명이 가능하고 사고 발생 후 보상 책임을 판단할 수 있는 화물운송 소양 업무 지식을 근무 자세로 갖추어야 합니다. 둘째, 적재물사고 발생 피해 현장 조사 때 같은 외형의 차량이지만 최대 적재량과 총중량이 서로 상이한 관계로 자동차에 비치된 허가관청에서 발급한 자동차 등록증을 손해사정인이 배상책임조사에서 기본 서류로 활용합니다. 인터넷 운전자 카페에서 불만이요. 세 번째로 주위의 동료가 10년, 20년 운전 경력을 가진 무사고 선배 운전자의 사고인식과 본인 의견이 일치하다는 착각은 잊어야 합니다. 현재 도로에서는 안전운행의 방어운전은 필수입니다. 10년 전과는 다르게 매일 다른 화물오더를 처리하게 합니다. 화물차는 포화 상태이며 부족한 화물 정보는 사설정보망에서 경매형 운임 구조입니다. 20년 운전 경력에도 한순간의 실수로 재산을 잃습니다. 끝으로 어렵게 운행하여 올리는 운송 수입 곁에는 대형 사고 위험이 항시 주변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적재물보험을 획일적으로 가입하는 방법은 피하여야 합니다. 또한 보험 가입 시 주의 내용으로는 최고 보상 한도 및 빗물적심 등 비접촉 사고 시 보상 유무 자기분담 금액과 보통약관 면책 사고에 특별약관 설명을 끝까지 청취하고 올바른 적재물보험 가입 방법을 적극 권장합니다. 이상은 국가자격 도로분야 교통안전관리자께서 정리하였습니다. 내트럭 VIP 적재물 담보 배상책임 상담 및 접수는 적재물배상책임보험 고객센터 1588-2108입니다. 끝까지 시청.